아까 이제 기자회견에서 공정수사를 촉구했습니다. 그리고 박 대령에 대한 보직해임, 형사입건을 철회하기를 촉구했는데 향후에 이런 부분들이 계속 그냥 국방부에서 일방적으로 계속 강행을 한다. 네? 뭐 재판까지 기소를 하고 재판까지 넘어간다. 이런 양상이 계속 이어진다면 또 동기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실 거예요?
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언론에 나가면 언론 정치인, 정치 플레이를 한다, 언론 플레이를 한다, 이런 프레임에 씌우고 있고, 또 나가지 않으면 왜 해병대 정의를 부르짖고 자유를 부르짖는다는 가더니 왜 한마디도 하지 않고 다 숨어있냐, 비겁하다, 이런 욕을 먹게 되고요. 그래서 그 경계점으로 어디에서 어느 타이밍에 우리가 행동에 나서야 될지 많은 고민을 했었었고, 그 결과 모든 정치색을 배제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. 앞으로 이러한 첫 시작이 공정수사를 촉구하고 채 해병의 순직 사망 원인을 정확히 밝혀내는 과정들이 이어져야 될 텐데요. 그 사건들이 제대로 해결되는 과정들이 보여지고, 또 그게 바로 이어져서 박정훈 대령의 무고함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행동을 멈추지 않고 다양한 방법으로 모여서 우리의 뜻을 전달하고자 합니다.
예, 지금까지 김태성 동기회장의 인터뷰였습니다.